어, 깨물하트 해줘. 음, 네, 알겠습니다. 효과음 내줘야 돼요. 애교. 애교. 너무 배고파. 성함이 지.
지후요. 후.
지후? 지후 누나 맛있게 먹었어? 지후 누나 맛있게 먹었어?
아, 잘한다.
아니, 다 쓰고 해야 되는 거야?
야, 이제 너구리 같다 진짜.
네, 너구리가 되겠습니다. 또는 꼬리 생겼또. 또는 꼬리 생겼또.
감사합니다.
아니, 선우가 애교를 맨날 하니 뭐 하고 싶어 해요, 막 이러면서.
저절로 나와요. 팬분들 위해서라면 제, 제 부끄러움.
왜 뽑았나요? 네.
원래 선우가 애교가 없는 편인데 요즘 애교를 많이 연습하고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아, 연습하고 있어요.
네.
보컬룸에서 좀 연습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 어떻게 연습하고 있나요?
아, 예, 연습을 막 거울 보고 한 적은 없고요.
네.
제가 굉장히 애교를 한 후에 힘들어하는 편이라 어, 그냥 평소 말투에서 형들에게 하는 말투나 멤버들에게 하는 말투에서 살짝 묻어나올 수 있게 그렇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음. 네. 아, 그러네.
한번 보여주세요.
어. 아, 연습을 한 건 아닌데 보여드리라고 하면 보여드려야죠.
네. 아,
네.
일단 사과부터 드리겠습니다.
긴장했다.
네. 너는 애교 많이 늘었또?
많이 늘었나요?
많이 늘었나요?
네, 진짜 많이 는 거예요.
많이 늘었어요.
네.
어,
원래 이렇게 네, 빠르게도
부끄러워요.
네.
잘 못하는 친구였는데 금방 금방 네.
네, 많이 늘었군요.
음.
와, 인정합니다. 네.
네,
학년 씨는 왜 뽑았나요?
어, 저도 똑같은 이유에서 뽑았는데
네.
네.
저는 이제 그 연습하는 걸 좀 몇 번 봤어요. 이제 숙소에 큰 거울이 있는데 몇 번 새벽에 막 기다리면서 이렇게
네. 아, 네.
아, 네, 또 네.
귀여운 연습을.
아닙니다. 네, 연습하지 않았어요.
아, 뭐, 부끄러울 게 없어요. 괜찮아요.
맞아요.
네, 연습할 수도 있어요. 네.
김서연님이 문자 보내주셨는데 김선우 프로 아이돌이다.
네네.
아, 또 그런 과분한 칭찬을 감사합니다.
그러네요. 네.
네.
만약에 걸리면은 어, 사랑스러운 애교를 하면 됩니다.
네.
앞에 나가서.
근데 이게 보통 애교하면 안 돼요. 끝말이 때문에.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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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석.
선우야, 너 입으로 말했어. 그냥 애교 안 된다고.
맞아.
특별히 된다고.
원래 하는 사람 걸려요. 하자고 하는 사람. 선우야, 하고 싶었나 보다. 나가. 아, 조식 얘기하려고 했는데. 조석. 만화 잘 보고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해주세요.
가까이요?
네.
우리 여기서 보면서 통과.
더비분들의 눈을 보면서.
여러분 식사를 하셨나요? 이거 중요한 건데.
식사하셨어요? 하셨, 하셨대요?
네. 어, 어, 너무 맛있게 드셨다고.
네. 애교 보고 싶다고.
또는 막내도 이렇게 애교 부리는 거.
아니, 기분 찍어주고
아니, 엉덩이.
어,
이거 애교가 잠시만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애교, 애교. 아니, 못생긴 척 말고 애교.
아, 네. 애교를 엄청 잘해요.
아, 진짜요?
가장 잘하는.
아, 필살기가 애교예요? 아, 진짜요? 아니에요?
거울 보면서 애교만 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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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하루 마무리를 애교로 끝나는 친구.
아, 진짜요? 너무, 너무, 너무 기대돼요. 보여주세요.
네. 어, 자, 여기서 제가 그냥 상품 타 가겠습니다. 네.
이거 한번 찍어야 되는데.
할 수 있어.
이 표정을 찍어야 되는데.
베트남 더비분들 너무 귀여우니까 너는 애우동하게 해도 돼요. 음.
와.
끝났어.
와, 이거 일 등 줘야 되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와.
아, 앉으세요.
와, 진짜.
진짜.
어머, 진짜, 진짜 다 진짜로.
진짜 왜 그래?
진짜 울었어요. 아니, 원래 이러지 않는 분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원래 이러.
네. 화장실 앞에서 마지막 하루를
아, 진짜?
항상, 항상 이러고 있어요.
항상 애교가 생활화되신 멤버이신 걸로.
여기서 선우 씨가 반의 애교를 보여주셔서 학년 엠씨가 인정한다. 그러면 다시 한번 처음부터 해서 성공할 시간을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자아랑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친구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천사. 천사는 하지 마, 너 그런 거 안 해도 돼. 악마 해야 돼.
자, 시작해주세요. 시작.
응, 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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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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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려 먹으면 또 너한테 바나나.
나도 힘들지?
맞아요. 후회 안 하실 것 같습니다.
꼭 오셔야 돼요. 꼭.
네, 후회 안 하실 거예요.
너무 기대된다고.
안, 안 오면 어떻게 돼요?
네?
안 오면 어떻게 돼요?
안 오면 슬퍼요.
네.
아직 안 시켰잖아, 선우.
아, 그래요?
아, 야, 요새 애교를 연습하고 있어.
네. 요즘 연습도 안 하거든요.
아, 성인 돼가지고.
생활 애교.
아주 잘하고 있어요.
우리 더비분들 이제 월요일도 다 끝났고 제가 이제 더비분들 또 월요일 이렇게 응원해 드려야 되는데 이제 다 마무리 단계에서 이제 더, 더비분들을 월요일에 이제 또 응원하지만 그래도 저는 믿어요, 더비분들을. 네. 예전에 되게 뭔가 걱정이 많았어요. 아, 더비분들 그냥 뭐 왜냐면 어차피 다 각자의 삶이 있는데 얼마나 또 힘든 게 또 각자 하나 한 명 명씩 있겠어요. 그런 걸 생각하면서 되게 걱정이 많았는데 저는 이제 더비분들이 그런 걸 다 이겨내고 잘 해내실 거라는 걸 믿습니다. 왜냐면 저도 더비분들을 믿으면서 힘든 것들을 다 해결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더비분들도 저를 생각하면서 혹은 뭐 여러 가지 주위에 힘이 되는 것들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이겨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혹여나 그러지 못하신다면 할 수 있습니다. 왜냐고요? 저도 윙크가 늘었기 때문이죠. 절대 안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리고 저는 이제 데뷔하기 전에 저는 애교 같은 거를 절대 못했고, 아니 그냥 하려고도 안 했어요. 그냥 Yo, 나 래퍼, yo, 뭐 check it out 이렇게 하려고 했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그러니까 안 되는 건 없다.
안 오면 어떻게 돼?
안 오면 슬퍼요.
슬퍼요.